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열렬히 고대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성경에도 관심이 있고 또 창세기와 한자가 뭐 연관이 있는 것 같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 듣는 소리지만 야, 상당히 흥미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네, 이 창세기와 한자, 성경과 한자 제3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금 그 도편에 나오는 글자 가운데 모르는 글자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오디자, 슬플 애자, 그 다음에 동산온자, 멀온자, 그 다음에 돌아올 환자, 그 다음에 둘레, 구리, 구리, 아니, 구슬 환자, 그 다음에 무너질 괴자, 품을 해자입니다. 그런데 요것의 근본이 되는 글자, 요 글자도 품을 해자예요. 요것의 근본이 되는 글자, 요거는 뭡니까? 옷이 길다, 길, 옷길 원자입니다. 요 글자와 요 글자의 근본이 되는 글자, 요거는 놀라서 쳐다볼 경자입니다. 요 오디자는 설명할 필요가 없죠. 오디자 입구가 들어가면 슬플 애자입니다. 애환, 애곡 할 때 옷 안에 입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상복을 입고 통곡하는 장면에서 만들어진 글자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요 글자에서 한일자가 붙으면 요 글자인데, 요거는 현재 글자 꼴에서 한일이 추가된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이 글자와 이 글자는 한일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요 글자의 요 갑골문을 봐주시오. 갑골문에는 옷과 발입니다. 위에 있는 부분이 발이에요. 발. 옷을 입고 나가는 장면입니다. 옷을 입고 나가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옷을 입고, 예, 옷을 입고 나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 상식적으로 종교인들은 뭐 특히 기독교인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추방당했다 했잖아요. 추방당하기 전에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 가운데서 그때까지 아마 옷을 안 입고 살았는데 벌거벗은 줄 알고 무화과 잎으로 이 치마, 옷을 해 입었다는 이 기록이 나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추방하기 전에 그 제임스 왕 얘기 보니까 롱 코트라고 긴 가죽 옷을 해 입혔다. 긴 옷을 해 입혔다 그랬어요. 긴 가죽 옷을 해 입혀서 내보내는 겁니다.
요 글자만 있으면은 요 글자를 추측하기 힘든데 요 글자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합니다. 그렇게 추리하는 것도 그렇게 뭐 무리가 따르지 않는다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요 글자는 요 글자에 갈착이 들어간 글자죠. 요 글자는 요 글자에 둘레가 들어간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요 글자는 동산원자고 이건 멀원자입니다. 동산원자는 추방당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살았던 곳이 어디였어요? 그 안이 둘레가, 그렇죠. 그 경계 안은 동산이었죠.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동산 원자죠. 그러면 이 동산에서 추방이 당했습니다. 추방당해서 어디로 가 살았어요? 한국에 와 살았습니까? 먼 알래스카로 가 살았습니까? 아니죠. 에덴 동산 근처에서 살았죠. 에덴 동산 근처에 살았는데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알래스카나 남극에나 아프리카나 태평양의 섬에 살아도 마음만 먹이면 고국으로, 고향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데 이들은 아무리 이 지척에 살았다 할지라도 돌아갈 수 없었어요. 왜? 여기엔 천사들이 지키고 있었고 두루 도는 화염검이 있었거든요. 쳐다만 볼 뿐 절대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멀 원자예요. 그보다 더 먼 곳은 없죠. 돌아갈 수 없는 곳보다 먼 곳이 어디겠습니까? 이북에 가족을 두고 온 그 탈북민이나 또 그 이산 가족들이 이북보다 더 먼 곳이 있을까요? 없어요. 돌아가고 싶어도 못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멀 원자가 되었습니다. 요 글자 각골문 보시면 옷과 길이 나오고 요 글자에는 금문에 보시면 옷과 그 다음에 발이 나오죠. 그러니까 긴 옷을 입고 에덴 동산 바깥으로 추방당했는데 되돌아갈 수가 없는 그들의 상황을 이 글자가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추측을 해봅니다. 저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뭐 성경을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을 섬기든 안 섬기든 관계없이 이런 글자들이 있다는 것을 통해서 흥미만 있어도 아우, 그 굉장히 상당히 흥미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한자 익히는 데 도움이 안 될까요? 저는 이제 한자를 쉽게 익히는 그런 것을 연구하는 쉽게 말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그 상식적인 배경을 가지고 한자를 접근하면 한자 익히는 데 도움이 돼요. 저는 그것만 여러분들이 하셔도 소개의 목적을 달성한 겁니다.
최근에 이 성경과 한자라는 강의를 하면서 일부 목사들의 행태를 좀 꼬집었더니 어마어마하게 악플들이 달려요. 무플보다는 악플이 낫죠. 특정 종교를 후원하거나 뭐 지지하는 강의가 아닙니다. 오로지 한자를 연구하는 사람의 관점에서 옛날 글자 갑골문과 금문을 가지고 그 성경에 있는 기록들이 참으로 흥미롭다. 이거는 야, 개연성이 뭔가 연관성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강의를 하는 것이지 뭐 특정 종교나 뭐 목사를 지지하거나 비방하고자 하는 생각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 글자가 이제 동산으로 못 돌아가는 글자라고 하면은 요 글자를 보시면 더 이해가 됩니다. 요 글자는 뭘 옷길 원자에 눈목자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옷길 원자라는 것은 긴 가죽옷을 입고 추방당한 사람들이죠. 누가 추방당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추방당했죠. 추방당한 후에 카인과 아벨이라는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 아담, 하와, 카인, 아벨이 동산 곁에 살아서 매일매일 에덴 동산을 쳐다봅니다. 쳐다보니까 누가 지키고 있어요? 천사들이 지키고 있어요. 화염검이 돌고 있습니다. 놀라서 쳐다볼 경자입니다. 굉장히 흥미롭죠? 돌아가고 싶은데 못 돌아가요. 왜? 두 눈 부릅뜨고 천사가 지키고 있고 화염검이 두루두루 돌고 있어요. 선악과 생명나무에 접근하지 말라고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천사를 시켜서. 그러니까 놀라서 쳐다볼 경자. 흥미롭죠? 예. 놀라서 쳐다보는데 놀라서 쳐다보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까? 두루 돌고 있어요? 그렇죠. 화염검이 두루두루 돌고 있어요. 화염검이 계속해서 두루두루 돌고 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을 계속해서 선악과 생명나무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것이죠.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뭐예요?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뭡니까? 돌 환자입니다. 돌아올 환자입니다. 반환하다, 환갑이다, 환원하다, 귀환하다, 환수하다 할 때 쓰는 거예요. 길이 들어간 글자 아닙니까? 놀라서 쳐다보는데 뭘 놀라서 쳐다봐요? 이 에덴 동산을 두루두루 돌고 있는 이 화염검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두루두루 왔다 갔다 돌아서 오니까 환자가 된 거예요. 환송, 환갑, 반환, 환수 이런 거죠. 이 글자는 구슬옥이 들어갔습니다. 구슬옥자는 구슬을 깨어 놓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뭐 목걸이나 이런 것처럼 구슬을 깨가지고 목걸이로 만들어 놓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둥글다라는 뜻이 있는 것이죠. 이 놀라서 쳐다볼 경자인데 이 에덴 동산을 이 불화살이 두루두루 둥글게 돌고 있는 것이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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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을 꿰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이 뭐예요? 그게 이제 목걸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고리 환자. 마치 불화살이 이 고리를 형성하듯이 불고리를 형성해서 돌고 있는 것처럼 구슬을 꿰가지고 고리를 만든 거예요. 구리 환자, 고리 환자, 둥근 옥 환자, 둘레 환자, 두를 환자입니다. 목걸이를 목에다가 둘렀지요. 이 화영검이 에덴 동산을 두루두루 돌아다니고 있죠. 환경이라는 것이 뭡니까? 순환이라는 것이 뭡니까? 일환이라는 것이 뭐예요? 하나의 둘레를 말하는 것이죠. 그 둘레를 말하는 것이. 목걸이처럼 둘레를 말하는 것이죠. 갔다가 온다 하면은 이제 이 환자고, 그 둥근 거를 표시하는 글자는 이 환자고. 흥미롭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 글자들은 꼭 이 성경과 뭐 연관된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만 이제 흥미가 있어서 한번 써왔어요. 요 글자에다가 눈목자와 물수가 들어가면 요것이 품을 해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이 이 돌아갈 수 없는 이 정말 그 본향을 두고 얼마나 정말 가슴이 쓰렸겠습니까? 눈물을 흘리죠. 예, 눈물 흘리를 품을 해자입니다. 슬픔을 정말 가슴에 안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단독 사용이 없으니까 슬프다라는 감정은 마음의 감정이니까 이 마음심을 넣은 글자가 품을 해자입니다. 우리가 해포를 풀다 그러죠. 쌓여있는 그 감정을 푸는 걸 우리가 해포를 풀다 그럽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이 전화상으로 뭐라 그래요? 야, 우리 한번 해포 한번 풀자 그러죠. 품다, 회의가 들다. 이 위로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회유라는 말도 있습니다. 허심탄회라는 말도 있어요. 무너질 괴자입니다. 흙토자지요. 에덴 동산이 무너지는 건 아니지만 에덴 동산 바깥에 있는 이 땅들은 뭐 정말 농사가 잘 되는 그런 땅이 아니에요. 가시덤불, 엉겅퀴가 자라는 정말 완전히 에덴 동산의 관점에서 봐서는 완전히 엉터리 땅, 무너진 땅이에요. 무너진다는 것은 흙이 무너진다. 그렇게 해서 무너질 괴자가 되었습니다.
요 글자는 꼭 성경과 연관되는 글자는 아닙니다만 이 회자 자체가 만약에 이 글자들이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으면 이것도 에덴 동산 바깥에서 에덴 동산을 쳐다보면서 흘리는 그런 아담과 하와의 또 그런 그 추방당한 사람들의 심정이 아닐까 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놀라서 쳐다볼 경자와 옷이 길 원자, 이 글자는 성경의 기록들을 토대로 생각해 보면 굉장히 쉽게 접근이 되는 글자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